네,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와인은 몰리두커라는 와이너리에서 만든 더 복서라는 친구인데요. 이 친구는 제가 사실 지인한테 선물 받았어요. 조심스럽게 이제 가격대를 여쭤봤더니 그분은 이제 45,000원에 구매를 하셨다고 합니다. 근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마트에도 이제 들어와 있는 와인이어서 싸게 사시는 분들은 30,000원대 중후반에서 또 구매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3, 4만원대 와인이라고 해두겠습니다. 품종은 이게 국제 품종이긴 한데 호주에서 부를 땐 쉬라즈라고 부르더라고요. 그래서 호주 쉬라즈라는 품종이고요. 알코올 도수는 16도, 그래서 좀 높은 편에 속하는 레드 와인입니다. 몰리두커라는 뜻이 뭔지 아세요?
사람 이름 같습니다.
사람 이름 같죠. 그렇지만 몰리두커라는 말은 호주식 표현으로 왼손잡이라는
오.
뜻입니다. 사라랑 스파키 마르키스라는 부부가 이제 와이너리의 오너인데 그 둘 다 왼손잡이에요. 그래서 몰리두커라는 이름으로 이제 와이너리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얘는 조금 특이한 게 마르키스 fruit weight, 포도가 이제 머금은 과실 풍미를 수치화를 해서 65% 미만을 사용하지 않는 걸로 되게 유명해요. 복서 같은 경우에는 빈티지에 따라 다르겠지만 65%에서 75% 사이라고 합니다. 저희가 갖고 온 게 2021 빈티지인데요. 이 친구는 68%의 수치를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. 오크 숙성은 45%의 새 오크통, 그리고 25%의 1년 된 오크통, 그리고 30%의 2년 된 오크통, 이렇게 총 100% American oak. 다 근데 American oak래요. 네, 그게 조금 특징적인 친구라고 하고요. 호주 쉬라즈의 이제 기본적인 이제 가지고 있는 풍미로는 자두, 그리고 모카 이런 풍미를 지니고 있는데 이 이상을 설명드리지 않는 이유는 이제 우리가 또 먹었을 때도 색안경을 끼지 않기 위해서 <laughs> 여기까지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코르크가 아니에요. 스크류 캡으로 돼 있어서 그냥 돌려서 따면 돼요.
그러니까 이게 호주 와인이라는 거죠.
호주의 쉬라즈라는 품종입니다.
그 지방은 약간 포도가 실한가 봐요.
색깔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. 또 약간 요런 색깔. 그러니까 시라가 이런 속설이 있어요. 쉬라즈가 고기 맛이 나는 와인.
저희가 저번에 먹었던 꼼데가르송 까베르네 소비뇽하고 처음에는 차이를 잘 못 느꼈는데 계속 맡다 보니까 좀 더 그 포도향이 진한 것 같아요.
네네.
그 향도 더 풍부하게 나는 것 같고.
약간 알코올이 높을 것 같긴 해. 향만 맡아봤을 때, 그치? 아! 그걸 말씀 안 드렸네. 페어링 음식은 갈비찜인데요. 사실 이 쉬라즈는 양념이 있는 어떤 고기랑 먹어도 맛있대요. 한번 먹어볼게요. 근데 이게 알코올이 세다. 확 올라오긴 하네.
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애초에 이 갈비찜을 만들 때 포도주에 절여놓은 고기를 쓴 것처럼 이질감 없이.
자연스럽다 이거지?
네.
몰리두커는 보통 산화 방지라고 들어보셨나요? 이 와인이 산화되는 걸 막기 위해서 이산화황이라는 걸 첨가를 해요. 이 친구는 질소를 넣었어요. 이산화황을 안 넣어.
이산화황 대신 질소를.
네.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는 와인을 한 잔씩 따르고 shaking을 해서 먹는 와인이다.
흔들어서?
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몰리두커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사실이거든요.
약간 소주 흔들듯이?
네. 그래서 실제로 와인 메이커가 그 아들이 이제 제가 알기로 와인 메이킹 참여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분이 실제로 흔들면서 막 보여줘 사람들한테. 그러니까 이제 꽉 차 있을 때는 흔들지 못하잖아.
네.
shaking이 안 되잖아. 그러니까 한 잔씩 정도 따라 마신 다음에 shaking을 하면은 더 과실 풍미를 극대화시켜서 먹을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치? 네, 이렇게 shaking을 해서 일단 맛이 얼마나 차이 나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한번 실제로 다른지 한번. 근데 약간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살짝 정돈된 느낌인데?
전 좀 반대예요.
아, 그래요?
좀 더 써졌어. 취했나? 형이 정돈된 느낌을 받은 거는 그러니까 여기서도 미세하게 가라앉아 있는 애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
그쵸.
그것들이 그냥 다 섞이면서 밸런스를 맞춰서 그런 것 같고 저는 밑에 있는 알코올까지 더 섞여가지고 더 쓰게 느껴졌나 보다.
어떠셨습니까?
복서.
살짝 지금 저희가 취해 있죠?
이 시간이 갈수록 우리가 이제 해롱해롱해져가지고 사실.
맞아. 그리고 16도면 취할 만해 솔직히.
네.
이거를 그 전에 까쇼랑 비교했을 때 그 혹시 기억이 나요? 까쇼 맛이?
아, 확실히 기억이 나요.
오케이 오케이.
아, 그 까쇼보다 세다. 세고 풍부하다. 그러니까 뭐 포도의 향, 산미, 아니면 알코올이 올라오는 것, 그러니까 그런 모든 것들이 까쇼보다 세서 약간 저는 얘가 이 복서라는 이름에 걸맞게 나한테 좀 치명타를 날리지 않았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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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다른 건 몰라도 이 복서는 내가 앞으로도 계속 기억을 할 것 같아.
음, 음,
이 와이너리도 그렇고 몰리두커.
음. 멀리 뭐 보내 멀리?
그러니까 모든 게 인상 깊은 와인이다.
음, 맞아. 저도 알코올은 좀 높은 게 분명하게 느껴져요. 산미도 약간 치고 알코올도 어느 정도 있어. 근데 그 당이 잔류하는 느낌이 있어요. 잔당이 있어서 이런 양념류에 있는 고기랑 혹은 뭐 양념류의 어떤 음식이랑 먹었을 때 굉장히 조화로운 와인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실 정말 대중적인 와인이다 라는 생각? 저번에 까베르네 소비뇽도 마찬가지였지만 이 친구도 대중적인 와인이고 3, 4만 원대 와인이라고 한다면은 진짜 훌륭한 와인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아직까지는 저도 신대륙 입맛에 좀 익숙해서 그런지 정말 되게 직관적이고 쉽게 구할 수 있으면서 맛있는 와인. 그러니까 약간 언제 먹으면 될 것 같아?
아, 근데 이건 무조건 애인 또는 친구들 그냥 만나는 자리라기보다는 좀 뭔가 좀 특별한 날.
언제 먹어야 되는 와인인가요 했을 때 소개팅용 와인이다.
음,
이분이랑 내가 잘 되고 싶을 때 뭔가 기분 좋게 취하는 느낌이잖아.
음,
이게 약간 그냥 뭐 소주나 맥주처럼 내가 언제 취했지 이게 아니라 되게 얘기하면서 되게 기분 좋은 얘기 하고 있는데 취기만 오르는 느낌이야.
맞아요, 맞아요.
약간 기분 좋은 자리에서 먹으면 좋을 것 같은 와인입니다. 네.
여러모로 이름이 정말 잘 지은 것 같다. 그러니까 복서라는 거.
몰리두커 또 boxer.
그러니까 1라운드, 2라운드, 3라운드 가면서 마지막에 카운터 펀치를 날리는.
오, Yes. 그러니까
왼손으로 <laughs> 왼손 훅을 날려버리는.
약간 그거지. 라운드가 진행이 될수록 더 뭔가 나도 타격감이 있는.
그쵸.
예, 그런 어.
생채기도 조금씩 나고 이제 그러다가 마지막에 카운터로 KO 시키는.
내가 만약에 와인을 모르고 뭘 먹어야 되지 싶을 때 textbook을 여러분 드셨다면 그 다음 스텝으로 theboxer 쉬라즈를 추천드리는, 예, 그런 와인입니다.
음. 다음 와인에 대한 힌트.
약간 위험할 수 있는데 그 단어를 써도 되나요, 제가?
아, 써도 됩니다.
다음 와인은 BTS 멤버의